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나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몇 번 하셨어요? 다이어트를 한 번 이상 했더라면 그 다이어트 했던 몸 그대로 유지하고 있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모태 통통이었어요. 태어날 때부터 통통한 아기로 태어났고 유치원 때부터 초중고 다 통통하게 살았거든요. 저는 학창시절 내내 반에서 가장 통통한 애 막 탑쓰리 이렇게 손에 들 만큼 진짜 모태 통통에서 비만, 유년기부터 십 대 시절, 이십 대 초반 시절 전 한 번도 표준 몸무게 들어본 적도 없었고 항상 통통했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에게 너 살 빼는 거 어때? 또는 막 명절에 내려가면 제나야 너 좀 그만 먹어, 살 좀 빼, 이 말이 진짜 상상 이상으로 엄청 스트레스였거든요. 아무튼간에 제가 이렇게 모태 통통으로서 진짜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고 <laughs> 여러 가지 식단, 여러 가지 운동, 다이어트에만 진짜 몇백, 몇천만 원 써도 결국 살이 빠지지 않고 빠져도 금방 돌아오고 이 모태 통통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지금 저를 보시면 저 꽤나 좀 슬림해지지 않았나요? 아, 이거 제 입으로 말하기 좀 민망한데 저 영상보다 실물이 더 슬림하고 얼굴도 더 작고 생각보다 그렇게 덩치가 크지 않아요. <laughs> 제가 키가 백육십구인데 최대 몸무게가 육십팔 킬로그램였고 최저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, 그리고 지금은 오십오에서 오십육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는데 전 현재 진짜 스트레스 없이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요요 없이 쭉 체중을 잘 유지하고 있거든요. 오늘은 아무리 다이어트 하려 해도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진짜 이유, 어떻게든 살을 빼도 왜 요요가 돌아오고 다시 원상복구가 되는 이유, 그리고 가장 효율적이고 어찌 보면 가장 빠를 수도 있는 저만의 다이어트 비법과 내공을 오늘 낱낱이 알려드릴게요. 제가 다이어트 관해서는 할 말이 진짜 많아서 오늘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난 진짜 다이어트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빨리 감기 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길 바래요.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매번 다이어트를 실패한 이유가 뭘까요? 첫 번째는 무리한 식단을 해서 지속 가능한 식단을 하지 않아서이고, 두 번째는 내가 살을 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. 어, 다이어트 그거 당연히 살 빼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오늘 명심해야 될 게 건강한 다이어트와 그냥 살 빼기는 아예 다른 영역이에요. 이걸 확실히 인지하고 넘어가야 되고, 그리고 세 번째는 마른 몸에 대한 집착 또는 환상, 로망이라고 생각 들거든요. 나보다 조금 덜 통통한 사람, 나보다 더 마른 사람, 또는 연예인, 아이돌 이런 사람들 보면서 나의 미적의 기준을 계속 남에게 두는 게 결국 내 자존감을 떨어뜨린 행위이고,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결국 다이어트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. 우리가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이 세 가지 이유를 한 줄 요약하자면, 다이어트는 내가 단순히 살을 빼고 싶어서, 마른 몸매를 갖고 싶어서, 예뻐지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몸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고 더 건강한 상태로 만드는 게 다이어트 성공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예요. 우리가 살을 빼려고 막 풀만 먹고 샐러드 먹고 막 먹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 몸에 만약에 채소가 필요하다, 단백질이 필요하다, 이걸 다 섭취해야 우리가 튼튼해지고 건강해진다 하면은 고기를 먹든 채소를 먹든 건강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부종을 일으키는 안 좋은 음식들, 예를 들어 마라탕, 탕후루, 아이스크림, 과자 이런 걸 먹는 양 그리고 횟수를 줄여야 되는 이유가 내가 살을 빼려고가 아니라 이런 안 좋은 음식들이 내 몸에 독소가 쌓이고 붓기가 쌓이고 부종이 생기고 속이 더부룩해지고 위장도 안 좋아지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살찌는 음식이다 라가 아닌 내 몸에 이상 반응을 일으키는 음식이구나 이런 식으로 먼저 음식을 접근해야 돼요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우리가 다이어트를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은 내가 음식을 봤을 때 드는 생각, 자세 이런 마인드셋부터 바꿔야 자연스럽게 내가 음식에 대하는 태도, 내가 음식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줄어들 수 있고 스트레스 없이 지속 가능한 요요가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로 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에요. 그럼 건강하고 진짜 나를 위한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냐? 바로 첫 번째, 몸무게를 기록하기보다 내가 요즘 무슨 음식을 몇 시에 먹는지, 얼마만큼 먹는지 음식을 한번 기록해보고 플러스 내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그리고 평균 수면 시간 어떤지를 매일매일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. 이 기록은 아, 나 다이어트 해야 돼 하면서 일부러 줄이는 음식 양이 아니라 진짜 내가 찐으로 평소에 내가 무엇을 먹고 그걸 몇 시에 먹고 내가 어느 정도 양을 먹는지 내 스스로 파악하는 용도예요. 한 일주일 동안 내가 평소 먹는 음식, 평소 먹는 간식 이런 거를 다 한번 싹 기록해보고 플러스 물 그리고 수면까지 일주일 동안 쫙 기록해보세요. 본격적으로 내가 식단하기 전에 내가 현재 왜 이렇게 몸이 부어있고 왜 이렇게 살이 쪘고 내가 현재 왜 이런 컨디션이 되었는지 내 스스로 객관적인 분석이 필요하거든요. 그렇기에 내 평소에 먹는 식습관, 물, 그리고 수면 패턴이 어떤지 내가 낱낱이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일주일 동안 모인 데이터를 다 쓰고 난 후 한번 읽어보면 어 내가 생각보다 먹는 타임이 되게 좁네? 또는 어 내가 생각보다 간식을 되게 많이 먹네? 나는 군것질거리 간식보다는 음료수를 되게 많이 마시네? 또는 어 나 생각보다 군것질 별로 안 하는데 밤에 좀 몰빵하는 편이네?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내가 평소에 먹는 식습관, 물을 마시는 양, 수면 패턴까지 분석하는 게 진짜 필수예요. 그리고 여기서 내가 빼야 될 걸 하나씩 빼는 건데 예를 들어 내가 일주일 동안 보통 삼시세끼 다 먹고 간식을 두 번 정도 먹고 라떼랑 콜라 이런 액상과당을 하루에 두 번 이상 마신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기서 갑자기 밥을 백오십 그램 줄이고 간식을 아예 끊고 마시던 바닐라떼 끊어버리고 이러질 못하거든요. 그거 진짜 길어야 삼 일 가거든요. 우리가 평소에 식습관이 이랬는데 갑자기 반토막 나는 다이어트 식단 절대로 유지 못한다는 것을 그냥 스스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. 보통 난 살 빼고 싶다라는 강박이 들면은 갑자기 하루아침에 식단을 대폭 줄이고 막 단백질 쉐이크 마시고 갑자기 의지가 불을 타오르다가 한 삼 일도 안 가서 폭식하고 또 죄책감 들고 자괴감 들고 아 왜 나는 남들 하는 다이어트 난 왜 못하지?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하지만 제가 T적 발언하자면 그건 애초에 실패할 다이어트였고 애초에 접근이 잘못된 방식이에요. 아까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걸 다시 한번 되짚어보자면 삼시세끼 다 먹고 간식 세 번 먹고 라떼 두 번 마신다. 이런 사람은 어떻게 개선해야 되냐면 간식을 세 번 먹던 걸 두 번으로 줄이고 액상과당 두 번 먹을 걸 한 번을 줄이고 삼시세끼를 정량만큼 먹었다 하면 굳이 양을 줄일 필요도 없어요. 아니 제나님, 간식 한 번 줄이고 라떼 하나 줄이고 심지어 밥 양을 줄이지 않아. 이래놓고 살이 빠지나요? 하실 텐데 놀랍게도 살이 빠집니다. <laughs> 시작은 느리겠지만 내가 천천히 자연스럽게 내 몸과 내 뇌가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간식이랑 액상과당을 빼는 것부터가 가장 중요해요. 이 과정을 한 달 동안 해보잖아요? 드라마틱한 체중 변화는 없지만 최소한 이 킬로그램는 빠지고 무엇보다도 붓기가 많이 빠져요. 몸무게랑 내가 현재 먹은 칼로리 이런 걸 기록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원래 식습관이 어땠고 현재 내 식습관에 뭐가 가장 큰 문제였고 난 여기서 어떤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뺄 수 있는지 스스로 관찰하고, 아 이번 주에는 간식 먹는 함량을 아예 빼도 되겠다. 어 이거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할만한데? 이제는 밥 함량을 한 오십 그램 정도 줄여볼까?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줄여나가는 게 핵심이고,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몸과 내 뇌가 적응을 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위도 작아지고 부종도 빠지고 살도 빠지고 진짜 큰 스트레스 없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 단계에 들어가자면 여기서부터는 나름의 식단 관리가 들어갑니다. 제가 나름의 식단 관리라고 표현한 이유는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막 풀만 먹고 닭가슴살 먹고 소스 안 뿌려 먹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이 이 단계 핵심은 내가 먹을 간식을 하나만 정하고 오후 다섯 시 이전에 딱 한 번만 먹는 거예요. 제 경험상 제 다이어트가 가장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간식 끊기인데, 전 군것질을 진짜 많이 하고 바닐라 라떼 마시는 거 엄청 좋아해요. 제 식습관을 돌이켜보니까 과자랑 커피 때문에 살찐 게 맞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는 일 단계에서 간식을 점차적으로 줄였고 밥 양을 조금씩 줄였다 하면은 이 단계에서부터는 아예 간식 하나를 정해서 오늘 이거 하나만 먹자예요. 물론 당연히 간식 아예 끊는 게 당연히 다이어트에 좋겠죠? 근데 저처럼 모태 통통이, 저처럼 간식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간식 끊기가 사실 거의 사실상 불가능해요. 전 지금도 <laughs> 간식을 먹거든요. 이런 사람에게 야, 너 간식 끊어. 너 오늘부터 간식 못 먹어. 너 오늘부터 라떼 못 마셔. 이러면은 진짜 정신 건강이 진짜 안 좋아지고 진짜 우울해지고 진짜 <laughs> 예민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난 오늘 죄책감 없이 나를 위해서 간식 하나를 먹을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하나를 딱 정해보세요. 근데 이 간식 하나는 식전에 먹는 건 비추드리고 저녁 식사 이후로 먹는 것도 비추해요. 그 이유는 식사 전에 혈당 스파이크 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고, 그리고 밤에 먹음으로써 다음날 부종이 더 생기게 방지하기 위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내가 좋아하는 채소를 찾고 밥 양을 적게 먹기보다는 밥을 잘 먹기인데요. 다이어트 하면 채소, 샐러드를 많이 먹는 게 어떻게 보면 필연적이긴 한데, 어, 나 샐러드 너무 싫어. 나 채소도 너무 싫어해. 내가 어떻게 매 끼니마다 채소를 챙겨 먹어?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이거는 제 야매 꿀팁인데 그 수만 가지 채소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 하나를 찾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양배추나 버섯이거든요. 그것을 볶아 먹든 쪄 먹든 어떻게든 조리를 해서 내 평소에 먹는 식사에 그걸 꼭 추가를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평소에 먹는 식단을 보면 밥, 면, 빵 이런 게 압도적으로 많고 건강한 채소를 같이 곁들여 먹는 경우는 진짜 드물거든요.
내가 싫어하는 채소, 내가 싫어하는 샐러드를 막 억지로 먹을 필요 없어요. 근데 내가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면 내가 좋아하는 채소 한두 가지만 골라서 최대한 내 끼니마다 이걸 같이 섭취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이렇게 내 평범한 식단에 내가 좋아하는 채소를 이렇게 추가하면 포만감이 늘어서 내가 자연스럽게 밥을 먹는 함량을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적게 먹는 것보다 건강하게 잘 먹기를 더 빠르게 실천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바로 몸 순환, 붓기 관리인데요. 다이어트 하면 보통 식단과 운동이잖아요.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<laughs> 요즘 느낀 게 다이어트에 거의 식단만큼 중요한 게 몸 순환, 붓기 관리더라고요. 전 사실 운동으로 살 빼지도 않았고 닭가슴살, 저염식, 샐러드 이런 거 먹고 살 뺀 게 아니거든요. 먹을 거 다 먹었어요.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? 내 몸에 노폐물이 쌓이지 않게, 부종이 더 생기지 않게, 붓기가 더 생기지 않게 미리미리 순환 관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순환 관리 여러분 진짜 어렵지 않아요. 가장 쉬운 방법은 누워있을 시간에 앉아있고, 앉아있을 시간에 서있고, 서있는 시간에 걷고, 걸을 시간에 뛰기입니다. 우리 현대인들이 노폐물이 잘 쌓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틈만 나면 걷고 좀 움직이는 게 우리 몸 순환 관리에 진짜 좋아요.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일매일 이런 습관이 길들여지면 붓기가 현저히 줄어들어요, 여러분. 그리고 두 번째, 자, 이 방법으로 살을 뺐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바로 간헐적 단식하기입니다. 앞서 일 단계, 이 단계에서 내가 평소에 먹는 간식량을 줄였고 야식 먹는 것도 좀 끊었다. 이 단계에 도달했으면 무조건 간헐적 단식을 추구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단식 여섯 시간, 여덟 시간, 열두 시간 이런 식으로 많은데 그냥 깔끔하게 정해드리자면 내가 저녁 식사를 하고 그 뒤에 간식이나 후식 먹지 않고 다음날 아침을 스킵하는 거예요. 이거 생각보다 할만한 게 저녁 후에 간식 먹는 거 조금만 참고 자고 일어나면 뭐 출근하거나 학교를 가야 되거나 아침에 분주하게 움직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침 생각하는 생각보다 쉽거든요. 그러니까 저녁 먹은 후 아무것도 먹지 않고 다음날 점심까지 한번 버텨보세요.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공복 시간을 가짐으로써 지방을 더 잘 태울 수 있는 몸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전 간헐적 단식으로 체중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건 물론이지만 계속 뭘 먹다가 몸이 온전히 쉬는 상태로 만들어주니까 몸 순환이 훨씬 더 잘 되고 붓기가 진짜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 방식인데 간헐적 단식 끝나고 우리가 처음으로 섭취하는 음료 또는 음식 있죠. 그거를 디톡스 음료를 마시는 거예요. 간헐적 단식을 열심히 했는데 첫 끼니로 바로 밥을 먹으면 이 붓기가 빠지는 속도가 좀 느리다 할까? 그래서 저는 아침에는 꼭 디톡스 음료를 마셔주는데 이것도 진짜 별거 아니에요. 요즘에 이렇게 팩 형태로 나오는 레몬즙이 많거든요. 물에다가 레몬즙을 타서 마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, 어 제나님 저 단백질 쉐이크 있는데 단백질 쉐이크 마셔도 되나요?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단식 후에 쉐이크 먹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. 뭐 식사 대용이나 또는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마시는 건 좋은데 우리의 지금 핵심은 몸 순환 관리, 디톡스잖아요. 근데 제가 여러 번 먹어본 결과 단백질 쉐이크가 내 붓기를 빠지게 해주거나 또는 내 몸의 순환 관리를 해주거나 몸을 더 가볍게 만들어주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. 단백질 함량이 너무 높은 거를 공복에 때려 넣으면 생각보다 되게 헤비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칼로리가 좀 높아요.
그렇기 때문에 디톡스 용도로 단백질 쉐이크는 적합하지 않아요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단계입니다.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바로 수면입니다. 엥 제나님, 다이어트 영상에 웬 수면이에요? 하실 분들 계시죠? 근데 여러분, 수면이 다이어트에 정말 직격탄을 주는 영역이에요. 우리 다이어트 하다가 맨날 실패한 이유가 뭐예요? 건강하게 먹다가 갑자기 짜증이 폭발해서 막 예민함이 폭발해서 아, 나 오늘 엽떡으로 치료해야 돼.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 초콜릿 먹어야 돼. 나 오늘 무조건 치킨 먹어야 돼. 갑자기 폭발하는 이 감정 때문에 갑자기 체중이 확 늘고 부종이 확 늘잖아요. 이게 물론 우리가 스트레스를 평소에 받은 거를 음식으로 푸는 것도 맞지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쉽게 예민해지고 스트레스가 더 쉽게 누적되는 게 수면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실제로 우리가 수면 부족인 상태에는 식욕이 훨씬 더 올라가고 감정 기복도 엄청 더 심해지거든요. 스트레스에 취약한 몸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을 자는 게 진짜 필수적이에요. 최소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는 걸 전 가장 추천드리는데, 전 수면이 내 정신 건강, 내 신체 건강에 직격탄을 주는 걸 깨닫고 난 후 전 카페인을 아예 끊었어요. 물론 가끔 가다가 커피를 마시긴 하는데 예전에는 매일매일 아메리카노를 마셨다면 요즘에는 한 달에 카페인을 마시는 횟수가 한 세 번 이하예요. 만약에 커피를 마신다 한들 오후 두 시 이전에 커피를 마시고 절대 한 잔 이상 마시지 않고 웬만하면 디카페인으로 마셔요. 난 잠을 잘 못 들고 잘 못 자고 수면 시간이 너무 짧다 하신 분들은 어렵겠지만 카페인 아예 끊는 걸 추천드리고, 한 번만에 끊기는 어려우니까 디카페인 음료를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는 걸 강력 추천해요. 간식을 아무리 끊어도, 식단을 아무리 클린하게 해도, 아무리 운동해도 우리가 충분한 수면을 갖지 않으면은 우리 몸은 절대 제대로 회복할 수 없고 가면 갈수록 스트레스에 더 취약한 몸이 돼서 언젠가는 식욕이 폭발한 시기가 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은 내 뇌 건강, 내 정신 건강, 내 신체 건강, 내 다이어트의 핵심적이니까 여러분 수면의 질을 진짜 올리는 거 제발 꼭 부탁드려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정말 기나긴 여정으로 여러분들이 매번 살찌는 진짜 이유와 어떻게 해야 가장 쉽게 살을 뺄 수 있는지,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탈탈 털어봤는데요. 극단적인 식사, 마른 몸에 대한 환상 이런 걸 일단 다 버리고 진짜 내 몸 관리를 해주면서 내 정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이런 건강하고 올바른 다이어트가 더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다음 영상에는 제가 요즘 평소에 어떻게 식사를 하는지, 최종적으로 제가 정착한 지속 가능한 식단이 어떤지 보여드릴까 하는데 그 영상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